법구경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구두쇠 꼬시야를 교화한 목갈라나 장로 이야기를 읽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사와띠에 계실 때 인색한 부자 꼬시야와 관련해서 게송 49번을 설하셨다. 이 이야기는 라자가하에서 시작한다. 라자가하에서 그리 멀지 않은 작게리라는 마을에 구두쇠 꼬시야가 살고 있었다. 그는 8억량의 재산을 지닌 엄청난 부자였다. 그러나 얼마나 노랑이인지 풀잎 끝에 달릴 정도의 한 방울의 기름조차도 다른 사람에게 주지 않고 자기도 사용하지 않았다. 그의 재산은 엄청났지만 아들이나 딸에게 어떤 즐거움도 누리게 하지 않았고 사문이나 바라문에게 시주도 하지 않아서 마치 유령이 출몰하는 우물처럼 사용되지 않은 채 남아있었다. 어느 날 아침 부처님께서 대연민 삼매에서 나오셔서 부처님의 눈 불안으로 세상의 신심 있는 가정을 둘러보다가 45요자나 정도 떨어져 있는 꼬시야와 그의 아내가 수다원과를 얻을 인연이 성숙해 있다는 것을 아셨다. 그날 아침 부자는 왕궁에 들어가서 왕을 알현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반쯤 굶주린 시골 사람이 짜빠띠에 시큼한 커리를 얹어 먹는 것을 보았다. 그 모습을 보고 시장기를 느낀 그는 집에 도착해서 혼자 짜빠띠를 먹을 방법을 강구하기 시작했다. 내가 짜빠띠를 먹고 싶다고 내놓고 이야기하면 사람들이 같이 먹자고 달려들 것이다. 그렇게 되면 많은 양의 참깨와 밀가루와 버터기름과 설탕과 그 밖의 식량이 축날 것이다. 그러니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아야겠다. 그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배가 고파서 참을 수 없을 때까지 참고 또 참았다. 시간이 흘러가자 안색이 파리하게 변하기 시작하더니 급기야는 온몸의 힘줄이 붉어져 나왔다. 결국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방에 들어가 침대를 껴안고 엎드려 누웠다.
그는 배고픔의 고통보다도 재산이 축나는 것이 더 두려워 아무에게도 말을 할 수 없었다. 그가 침대에 엎드려 있을 때 아내가 다가와 등을 문질러 주면서 물었다. 여보, 무슨 어려운 일이 있어요? 아무 일도 아니요. 왕이 당신에게 화를 냈나요? 아니요, 그런 일 없소. 그러면 애들이나 하인들이 당신을 기분 나쁘게 했나요? 그런 일도 없었소. 그러면 당신은 뭔가 원하는 것이 있군요. 아내가 그렇게 말하는데도 그는 재산이 축나는 것이 두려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대에 엎드려 있었다. 여보, 말해봐요. 원하는 것이 뭐예요? 남편은 겨우 입을 움직여 기어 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다. 그래, 원하는 것이 있지. 그래, 원하는 것이 뭐예요? 짜파띠가 먹고 싶소. 겨우 그것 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당신이 가난뱅이예요? 작게리 사람이 모두 먹을 만큼 짜파띠를 충분히 만들겠어요. 당신은 왜 다른 사람들까지 걱정하는 거요? 그들도 열심히 일해서 음식을 사 먹을 만큼 돈을 벌고 있잖소? 좋아요. 그러면 이 거리에 사는 사람들이 충분히 먹을 만큼 굽겠어요. 당신은 씀씀이가 너무 헤퍼서 탈이오. 그러면 이 집에 있는 사람 모두 먹을 만큼 굽겠어요. 당신은 손이 너무 크다니까. 좋아요. 그러면 당신과 아이들과 내가 먹을 만큼만 굽겠어요. 당신은 왜 애들을 생각하지? 좋아요. 그러면 당신과 나 오직 둘이 먹을 만큼만 굽겠어요. 왜 거기에 당신이 들어가는 거요? 좋아요. 그러면 오직 당신만을 위해서 굽도록 하겠어요. 그러자 남편이 말했다. 여기서 굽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볼지 모르니까 좋은 밀가루는 놔두고 안 좋은 밀가루하고 화덕하고 냄비하고 우유, 기름, 꿀, 설탕 조금씩 가지고 7층 꼭대기로 올라가서 구웁시다. 다 구워지면 나 혼자만 남아 먹도록 하겠소. 좋아요.
아내는 남편이 원하는 대로 하인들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챙겨서 꼭대기층으로 옮기게 하고 하인들을 돌려보내고 남편을 불렀다. 남편은 한층 한층 올라가면서 모든 문을 닫고 빗장을 걸었다. 그는 7층 꼭대기 문까지 잠그고 앉았다. 아내는 화덕에 불을 피우고 화덕 위에 냄비를 얹고 짜빠띠를 굽기 시작했다. 아침 일찍 부처님께서는 목갈라나 장로를 불러서 말씀하셨다. 목갈라나여, 라자가하 가까이에 있는 작게리라는 마을에 인색한 부자가 살고 있다. 그는 지금 짜빠띠가 먹고 싶지만 다른 사람이 볼까 두려워 7층 꼭대기에서 짜빠띠를 굽고 있다. 거기 가서 그에게 보시공덕에 대해 가르쳐라. 그리고 그와 아내를 데리고 짜빠띠와 우유와 기름과 꿀과 설탕을 신통력으로 모두 제따와나로 옮기도록 해라. 나는 오늘 500명의 비구들과 함께 제따와나에 앉아서 짜빠띠로 공양을 할 것이다. 알겠습니다, 부처님이시여. 장로는 부처님의 지시를 그대로 따랐다. 장로는 신족통으로 순식간에 날아가서 창문 앞에서 웃가사와 아랫가사를 추스리고 보석으로 장식한 동상처럼 공중에 서 있었다. 그 부자가 창가에 서 있는 장로를 보자 심장이 심하게 요동쳤다. 저런 사람들이 두려워서 이 꼭대기까지 올라왔는데 이 인간은 어떻게 창가에 와서 서 있는 거야? 그는 공덕을 지을 기회인데도 알지 못하고 불 속에 던진 소금이 탁탁 소리를 내며 튀듯이 흥분해서 소리 질렀다. 비구여, 공중에 그렇게 서 있다고 내가 줄 것 같소? 공중에서 앞뒤로 경행하여도 주지 않겠소. 장로가 공중에서 땅에서처럼 경행하였다.
공중에서 경행한다고 내가 줄 것 같소? 공중에서 가부좌를 틀고 앉아 있어도 주지 않겠소. 장로가 공중에서 가부좌를 틀고 앉아 있었다. 공중에 가부좌를 틀고 앉아 있다고 내가 줄 것 같소? 창문턱에 와서 서 있어도 주지 않겠소. 장로가 창문턱에 와서 섰다. 창문턱에 와서 서 있다고 내가 줄 것 같소? 연기를 내뿜어도 주지 않겠소. 장로가 연기를 내뿜어서 집 전체가 연기로 가득 찼다. 부자는 눈이 바늘로 콕콕 쑤시는 것 같았다. 그는 집이 불타버릴까 두려워서 입에서 불을 뿜어내도 주지 않겠소 라고 차마 말을 할 수 없어 어려운 선택을 해야 했다. 이 비구는 질기고 끈덕져서 무언가 얻을 때까지는 절대 떠나지 않을 거야. 짜파띠 하나를 주어서 쫓아버려야겠다. 그는 아내에게 말했다. 여보, 짜파띠를 아주 조그맣게 하나 구워주고 쫓아버려요. 그의 아내가 반죽을 조그맣게 떠서 화로에 올려놓았다. 하지만 짜파띠가 점점 커지더니 냄비에 가득 차버렸다. 부자가 그것을 보고 생각했다. 이 마누라가 반죽을 너무 크게 뜬 모양이군. 그는 직접 반죽을 국자 끝에 조그맣게 떠서 냄비에 올려놓았다. 하지만 이전 것보다 더 크게 되어버렸다. 이렇게 짜파띠를 굽을 때마다 이전 것보다 더 커지는 것이었다. 부자는 결국 작게 만드는 것을 포기하며 아내에게 말했다. 여보, 하나만 갖다 줘 버려요. 아내가 바구니에서 하나를 꺼내려고 하자 모든 짜파띠가 붙어서 떨어지지 않았다. 부자의 아내가 말했다. 여보, 짜파띠가 모두 달라붙어 뗄 수가 없어요. 내가 떼어보지. 부자는 직접 떼어보려고 해보았지만 소용이 없었다. 부자가 한쪽 끝을 잡고 아내가 다른 쪽 끝을 잡고 힘껏 당겨보았지만 떨어지지 않았다.
부자는 온몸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짜파띠와 씨름하는 동안 먹고 싶은 갈망도 다 사라져버렸다. 여보, 나는 이제 짜파띠가 필요 없으니 바구니째 몽땅 줘버려요. 아내가 짜파띠가 든 바구니를 들고 장로에게 다가갔다. 장로는 부자와 아내에게 보시를 하면 어떤 공덕이 있고 삼보를 믿으면 어떤 공덕이 있는지 설법했다. 보시하는 것이 신에게 제사 지내고 기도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장로는 보시와 여러 가지 공덕의 과보에 대해 하늘의 보름달처럼 명백하게 설명했다. 부자가 장로의 법문을 듣고 갑자기 신심이 일어나 말했다. 장로님, 이리 가까이 오셔서 의자에 앉아 공양하십시오. 부자여, 부처님께서 짜파띠를 드시기 위해 사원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니 괜찮으시다면 아내와 함께 짜파띠와 우유와 기름과 다른 음식물을 들고 부처님께 같이 가십시다. 장로님, 부처님께서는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부처님께서는 여기서 45요자나 떨어진 제따와나 사원에 계십니다. 장로님, 어떻게 그 먼 거리를 짧은 시간에 갈 수 있단 말입니까? 당신이 그렇게 하겠다면 제가 신통력으로 옮겨드리겠습니다. 저택의 계단 꼭대기는 그대로 놔두고 계단 끝을 제따와나 정문에 연결시켜 놓겠습니다. 그러면 꼭대기층에서 맨 아래층까지 내려가는 것보다 더 짧은 시간에 제따와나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장로님. 부자가 동의하자 장로는 계단의 꼭대기는 그대로 놔두고서 계단 끝이 제따와나 정문에 닿아 있어라 라고 결심하자 그대로 되었다. 장로는 집 꼭대기층에서 아래층에 내려가는 것보다 더 짧은 시간에 부자와 아내를 제따와나에 도착하게 했다. 부자와 그의 아내는 부처님께 다가가서 지금이 공양 시간이라고 말씀드렸다. 부처님께서 공양간에 들어가서 비구들과 함께 자리에 앉으셨다.
부자가 부처님과 비구들에게 청순물을 올렸다. 부자의 아내가 짜빠띠를 부처님의 발우에 담아드렸다. 부처님께서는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양만큼 받으셨다. 비구들도 똑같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양만큼 받았다. 부자는 돌아다니며 우유와 기름과 꿀과 설탕을 나누어 드렸다. 부처님과 500명의 비구들이 식사를 마치자 부자와 아내도 먹고 싶은 만큼 먹었다. 그러나 바구니 속에는 짜빠띠가 하나도 줄어들지 않고 남아있었다. 사원 전체 비구들에게 나누어 주고 사원에서 일하는 사람들까지 다 나누어 주어도 남아있었다. 사람들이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부처님이시여, 짜빠띠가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제따와나 문 밖으로 던져버려라. 그들은 제따와나 밖에 있는 가까운 굴 속에 던져버렸다. 그때부터 이곳을 짜빠띠 동굴이라고 불렀다. 부자와 아내는 부처님께 다가가 한쪽 곁에 공손히 서 있었다. 부처님께서 법문을 하셨고 법문이 끝나자 두 부부는 수다원과를 성취하였다. 두 부부는 부처님께 삼배를 드리고 제따와나 정문으로 가서 계단에 오르자 자신들이 이미 자기 집에 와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날 이후로 부자는 8억 냥의 재산을 부처님과 비구들에게 공양 올리거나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데 사용하였다. 다음 날 저녁에 비구들이 법당에 모여 감탄사를 발했다. 벗들이여, 목갈라나 장로의 신통력을 보십시오. 믿음을 잃게 하지 않고 재산에 손해를 끼치지 않으면서도 짧은 시간에 구두쇠 부자를 설득하여 인색함을 버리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따와나로 옮겨와서 부처님께 짜빠띠를 공양 올리게 하고 수다원과를 성취하게 하였습니다. 장로의 지혜와 신통은 정말 대단합니다.
이처럼 비구들이 법당에 앉아서 장로의 덕과 지혜를 칭찬하고 있었다. 부처님께서는 비구들이 하는 말을 듣고 법당으로 들어오셔서 물으셨다. 비구들이여, 여기에 모두 모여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가? 비구들이 모두 이야기하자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비구가 재가신도를 교화할 때는 믿음을 잃게 하지 않고 재산에 손해를 끼치지 않고 피곤하게 하거나 위압감을 주지 않고 가르쳐야 한다. 그리고 부처님의 덕과 지혜를 알게 하기 위해 다가갈 때에도 마치 벌이 꿀을 모을 때 꽃에 아무런 손상을 입히지 않고 다가가듯이 그렇게 다가가야 한다. 나의 아들 목갈라나가 바로 그러한 비구이다. 부처님께서는 장로를 칭찬하면서 게송을 읊으셨다. 벌이 꽃과 향기를 해치지 않고 꿀을 모아 날아가듯이 이와 같이 수행자도 마을에 피해를 주지 않고 탁발하며 살아가야 하리라. 부처님께서 게송을 읊으시면서 장로의 덕과 지혜를 더 드러내기 위해 법문을 계속하셨다. 비구들이여, 목갈라나 장로가 구두쇠 꼬시야를 교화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과거 생에서도 그는 인과응보에 대해 꼬시야를 가르쳤느니라. 부처님께서는 일리사 자따까를 이야기하셨다. 라자가하의 부자인 일리사는 절름발이의 꼽추의 삿발뜨기였다. 그는 무신론자의 구두쇠여서 자기 재산을 누구에게도 주어 본 적이 없고 자신도 즐기지 못했다. 그의 7대 조상까지 모두가 관대해서 많은 보시를 했지만 일리사는 음식을 나누어 주는 곳을 불태워 버리고 가난한 사람들을 쫓아버렸다.
어느 날 한 시골뜨기가 마른 명태를 안주 삼아 술을 마시는 것을 보고 자기도 술을 마시고 싶은 강한 충동을 느꼈다. 한동안 그 충동과 싸우다가 병이 생길 지경이 되자 하인에게 동전 한 닢을 주면서 술집에 가서 야자수를 사와 술단지를 강가 덤불숲에 숨겨놓으라고 시켰다. 그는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혼자 먹으려고 한 것이다. 일리사의 아버지가 죽어 도리천의 샤까천왕, 즉 목갈라나로 태어났었다. 샤까천왕이 살펴보니 자기 아들이 구두쇠가 되어 있었다. 그래서 아들의 어리석음을 일깨워 주려고 일리사와 똑같은 모습으로 변해서 왕에게 가서 일리사의 재산을 모두 바치겠다고 제의했다. 왕이 거절하자 샤까천왕은 일리사의 집으로 가서 하인들에게 모든 창고를 열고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명령했다. 하인들은 변장한 일리사를 진짜 일리사인 줄 알았고 일리사의 아내도 남편이 술을 먹고 갑자기 관대한 마음이 일어났다고 생각했다. 뜻하지 않은 횡재를 한 사람들 중에서 일리사의 마차꾼도 있었다. 그는 마차에 재물을 가득 싣고 일리사가 취해 누워있는 길 옆을 지나가면서 일리사를 찬양하는 노래를 불렀다. 일리사는 그의 입에서 자기 이름이 나오는 소리를 듣고 쳐다보니 자기 재산을 잔뜩 싣고 가고 있었다. 일리사가 그를 못 가도록 막자 마차꾼은 그를 두드려 패고 길을 떠나버렸다. 그가 허둥지둥 집으로 달려와 보니 짐꾼들이 재산을 다 빼가고 있었다. 그는 왕에게 달려가 도움을 구했다. 왕이 그의 말을 듣고 조사해보니 두 명의 일리사가 있었다. 둘 다 얼굴의 사마귀까지 완전히 똑같았다. 일리사의 아내와 아이들과 이발사도 둘을 구별하지 못했다. 일리사는 모든 희망이 무너져 내리자 졸도하고 말았다.
그러자 샤까가 자기 모습을 드러내며 1, 2, 4에게 말했다. 이 모든 재산은 자기가 모은 것이지 1, 2, 4가 모은 것이 아니라고 말하며 1, 2, 4에게 착하게 살고 베풀면서 살라고 충고하고 떠났다. 1, 2, 4는 그의 충고를 받아들여 자비로운 사람이 되었다. 둘 다 절름발이에 안짱다리 사팔뜨기이고 둘 다 사마귀가 달려있으니 둘 중 누가 1, 2, 4인지 모르겠네. 오늘의 법구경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샤까천왕이 1, 2, 4에게 조언한 것처럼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도 오로지 나 혼자만의 힘으로 모은 것이 아닐 것입니다. 많은 존재들의 도움 없이는 그러한 재산을 가질 수가 없겠지요. 오늘 하루는 내 눈에 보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보시행을 실천해 보는 것이 어떨까요? 보시는 재물로도 베풀 수 있지만 미소 짓는 얼굴, 따뜻한 마음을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큰 보시가 될 수 있습니다. 보시행으로 인색함이 사라지기를 발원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